안녕하세요, 구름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딸기 생크림 무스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이름이 길죠? 안 맞고. 네, 일단 준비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핀셋, 그리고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이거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빨강색, 그리고 이쑤시개, 우드락본드, 그리고 섞을판, 네, 이렇게 필요할 것 같은데 준비물이 여기 딸기 토핑, 이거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거예요. 이거 준비를 해주세요. 네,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네, 이거 그리고 추천은 하라님인데요. 7,000원 하라님인데, 영상을 보진 않았고, 그냥 작품 소개할 때 그것만 보고 지금 따라하는 거입니다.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를 준비를 하셔서, 이번에는 케이크 종류를 많이 올릴 거예요. 하라님 출처로 건, 네. 작품 소개할 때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하라님 거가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뜯어주시고, 아, 진짜 좋아요. 이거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제가 이거 두 번째 지금 사용해요. 아까 딸기 토핑 사용하니까. 이해하시고, 얘를 빨간색으로 염색해주세요. 여기 빨간 색깔로 이렇게 염색을 했어요. 빨간색 물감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딸기 우유 색깔이 돼버렸어요. 근데 뭐 괜찮아요. 딸기니까. 어차피 있으니까 이런 색깔이라도.
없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잖아요. <laughs> 이어코 이게 플라스틱 점토가 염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거 빼고는 다 좋아요. 원래 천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은 바로 염색이 진하게 되는데 이건 잘 안 되네요. 이렇게 얘를 케이크 스틱처럼 스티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엔 종이판에다가 오드락분들을 짜주시고, 뭐야, 이렇게 짜주시고, 네, 짜주세요. 짜주세요. 그리고 빨간 색깔 염색을 해주세요. 오드락분들을 염색을 해주세요. 얘를 이렇게. 와, 진짜 안 된다. 이렇게 얘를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펴 발라주세요. 좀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다 펴 발라주고 올게요. 이렇게 펴 발라줄 거요. 줬고요. 진짜 이상하죠? 와, 하람님 거하고 엄청나게 비교된다. <laughs> 진짜 비교된다 이거. 그리고 생크림이 있으신 분들은 생크림으로 쓰셔도 되는데 저는 생크림이 없기 때문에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이렇게 길게 길게 해주시고요. 물방울 모양처럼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쑤시개로 이용하셔서 얘를 선 표현을 해주세요. 선을 표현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해주고 올게요. 해드리자면은 이렇게 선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딸기 토핑을 준비를 해주셔서
아빠한테 전화해봐.
아이고야. 얘는 플라스틱 점토. 몇 번 얘기하지 내가 지금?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었다고 이거 얘기하려고 했거든요. 이렇게 딸기 토핑을 <laughs> 딸기 토핑을 올려주세요. 지금 올려주고 올게요. 너무 안 돼가지고 우드락밴드로 붙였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딸기 생크림 무스 케이크를 완성을 다 시켰는데. 네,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